할렐루야, 간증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먼저 이렇게 하늘 같은 신앙 선배님들 앞에서 보잘것없는 제가 간증하게 한다는 것이 부끄럽지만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겠습니다. 저는 모태 신앙은 아니지만 초등학교 시절부터 집에 이제 혼자 교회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아버님 직장 때문에 이사를 자주 다녀서 그랬을 때도 그 동네 이제 교회에 다녔고 그 시절 주일학교가 참으로 즐겁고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중2 때 어머니가 무릎이 아파서 고생을 하셨었는데 감사합니다. 병원에 다녀도 이제 낫지를 않으셔서 고생을 계속하고 계셨는데 아버님 친구분 중에 이제 안수 기도하시는 목사님을 소개해 주셔가지고 이제 그분이 오셔서 몇 주간 오셔서 안수 기도를 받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안수 기도를 해주시고 돌아가시면서 이제 근처 교회에 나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절실한 불교 신자였던 어머니는 이제 안수 기도로 완전히 이제 나으셔가지고 어머니는 물론 우리 전 가족이 이제 근처 교회인 문화촌 성결교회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를 필두로 저희 부모님과 삼남매는 열심히 교회 생활을 하였고 어머니는 권사님으로 아직까지 문화촌 성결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계시고 아버지는 장로님으로 지방의 일까지 열심히 하시다가 호용이 돌이 살짝 지날 무렵 이제 건물 화재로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저는 고등학생, 대학생 시절에 학생회 청년회에서 한 해에도 몇 번씩 오살리 기도원, 한월산 기도원 가서 집회에도 참석했고 이제 뜨겁게 기도하면서 은혜를 받았었는데 이제 군 복무 후에 이제 직장에 취직해서 신입사원으로 이렇게 다닐 때 너무 바쁘다는 핑계로 교회 출석만 하는 시기가 길어졌고 또 이제 결혼 후 직장에서 이제 분양한 요 건너편의 주공 2단지에서 신혼 생활을 시작하게 되면서 이제 서울 홍제동 문화촌 성결교회는 2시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이제 아버님이 근처 있는 성결교회를 꼭 나가라 이렇게 하셔가지고 그 말씀대로 이제 이 근처 성결교회를 순회하다가 이제 지구촌 교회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지구촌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성가대, 교사 등도 했었지만 회사가 바빠서 주일만 잘 지켰던 것 같고 홍삼열 목사님, 고광배 목사님 시절에도 성경 공부할 기회도 많이 있었지만 역시 바쁘다는 핑계로 참석해도 이제 빠지기가 일쑤였고 나중에는 참석도 하지 못해서 성경을 제대로 배우는 시간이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매번 저의 신앙을 돌아보기도 하였지만 또 이러면 안 되지 하면서도 그냥 바쁘니까 그냥 나중에 하자 이렇게 미루기만 했었습니다. 그랬던 저는 이번 제자 훈련에도 바빠서 100% 참석은 힘들겠다 생각하고 다음에 하지 하면서 신청을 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한 가장 큰 핑계거리는 주일 오후에 하는 이제 축구 동호회 등록 참석 중이어서 교회에서 특별한 일이 없었으면 오후 예배는 그냥 빠지고 축구를 하러 가고는 했었습니다. 그렇게 터무니없는 이유인데도 목사님께서 배려를 해주셔서 토요반으로 편성을 해주셨고 17주 제자훈련을 무사히 마치게 되었습니다. 제자훈련에 이제 목사님께서는 남전도회를 쉐키나 찬양팀으로 편성하셔서 오후 예배 찬양을 하게 하셨는데 제가 이제 역량도 부족하고 자꾸 음도 틀리고 막 목이 메서 기침도 자꾸 나왔고 참 이게 아닌데 하는 그런 생각을 하기도 했었지만 큰 이유인 축구를 못하는 아쉬움도 있어서 자꾸 꺼려지고 핑계거리를 안 나갈 핑계거리를 찾고 그랬었습니다. 그랬지만 그런 마음도 많이 생겼지만 이제 순종하는 마음으로 쉐키나 찬양팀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자훈련 첫 주차에 이제 첫날 주도권에 대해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는가 저에게 있는가 이 말씀을 해 주셨는데 이 말이 이제 제자훈련 내내 제 머릿속에 맴돌았었는데 이제 내가 나 믿고 싶은 대로만 믿고 살지 않았나 그런 깨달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축구에 너무 잘하지도 못하는데 축구에 너무 빠져 있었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고 이제 축구팀을 그만둬야 되겠다는 마음이 생겨서 20여 년간 해오던 축구 동호회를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는 좋은 마음으로 오후 예배를 참석하고 있습니다. 축구를 하면서 발목 잔부상도 많았고 허벅지 근육이 끊어지는 부상도 있었고 무릎을 다쳐서 깁스를 하면서도 운전하고 다녔을 때도 있었고 또 결정적으로 작년에 이제 갈비뼈 3개가 부러져서 그랬을 때도 이제 다 나오면 바로 축구 동호회로 달려가곤 했습니다. 이제 한갑이 지나도 축구는 계속 해야지 했었었는데 이번에 저희 마음에 그만둘 마음을 심어주셨고 그만두면 무슨 이 세상이 끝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었지만 그만 나간 주부터 마음에 평안을 주셨고 그런 마음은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자훈련 전에는 매년 연초에 한 해의 목표 중 하나로 성경 일독을 계획했었지만 매년 모세오경을 넘어서지 못했었는데 제자훈련을 하면서 공동체 성경 읽기와 성결한 삶 큐티를 시작하게 되면서 제가 너무 성경에 대한 지식이 이전에 없었지 않았나 이런 거를 깨닫게 되었고 아직 매일은 못하지만 공동체 성경 읽기와 큐티를 거의 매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제자훈련에서 배운 대로 기도하고 말씀 읽고 매일 큐티하는 생활을 지속하여 은혜 가운데 살다가 예수님 맞을 준비하며 살아가도록 노력하는 중에 있습니다. 저희 토요 제자반은 은혜롭게 제자훈련을 마쳤고 부수적으로 두 분 이현수, 유양수, 안수 집사님들을 더 깊이 알아가는 좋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도 이 두 분도 계속 무척 개성이 강한 편인데 이렇게 조화롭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서로를 배려하는 두 분 집사님 덕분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매주 나눔 시간을 엄청 걱정하고 어려워했었는데 이제 그것 또한 많은 도움이 되는 배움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17주 동안 저희를 잘 이끌어 주시고 배움을 주신 목사님께 감사드리며 간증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